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누설 전류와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MOSFET의 이제 채널 특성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현상들이 이제 발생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누설 전류는 워낙에 중요하기도 하고 많은 형태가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다뤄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은 잠깐 보더라도 다양한 형태로 이제 누설 전류가 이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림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이제 책에 나오는 그 본문을 이제 참조하시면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처음에 나오는 게 일단 hot carrier injection이라는 누설 전류가 있습니다. 다 leakage라고 이제 부르는데 여기 그림에서는 이제 나타나진 않았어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은 처음에 이제 채널이 형성이 되면서 처음에 이제 핀치가 이제 on 되면서, 그죠? on 되면서 이렇게 채널이 형성이 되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는 이제 이건 NMOS 기준으로 전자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그죠? 채널 따라서 이제 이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pinch off가 된다거나 이렇게 이제 pinch off가 이제 된다거나 아니면은 이 앞에 N-타입의 이제 전극을 만나기 직전에 이 전자들이 이 실리콘 상태에 이 격자들하고 이제 충돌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충돌을 하면은 사실은 이 가속된 상태로 요게 이제 채널의 이제 길이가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짧아지기 때문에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 전자가 더 빠르게 가속이 돼요. 한마디로 이렇게 먼 거리를 가는 거하고 짧은 거리를 이제 지나가는 거하고, 그래서 채널의 길이가 이제 짧아질수록 이 전자의 가속도가 붙고요. 가속도가 붙으면은 이 실리콘 격자하고 충돌을 하면서 그 충돌에 관련된 이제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이 격자가 일부, 그러니까는 그 충돌을 하면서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사실은 이제 전자가 이제 핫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hot carrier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hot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가지고 절연막의 역할을 하는 이 oxide, 이 oxide 막에까지 이제 침투를 하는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oxide는 글자 그대로 절연막이잖아요.
그래서 전자가 이렇게 통과를 하거나 전기가 안 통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전자가 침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절연막으로서의 기능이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특성 자체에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전자가 이동을 한다는 거는 결국 그게 다 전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처음 나타나는 현상으로는 이렇게 oxide에 침투하는 hot carrier injection, 이런 누설전류 현상이 이제 하나가 있고요. 자, 또 다른 현상으로는 게이트가 이제 oxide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가 이제 oxide 막인데, 지난번에 이제 MOSFET의 이제 특성과 관련돼서 oxide의 두께가 낮으면, 얇으면 얇을수록, 그래서 제가 강 이렇게 두 사람이 서 있어 가지고 서로 소리를 이제 들을 수 있는 이 거리 요거를 말씀드렸는데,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고 했는데, 그래서 oxide의 두께는 가면 갈수록 이렇게 얇아지는 그런 특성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공정이 발달을 할수록 이 oxide의 두께가 이제 점점 얇아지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얇아지다 보니까 절연막의 기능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절연막의 기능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 절연막의 기능을 못하고 게이트도 전극이고요. 그죠? 그리고 사실은 요 P 기판 여기에도 사실은 플러스 전하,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를 걸어주기 때문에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도 사실은 전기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세하게 이 gate oxide가 너무 얇아지다 보니까 여기를 통과를 해가지고 이 전류가 이제 흐를 수가 있어요. 미세하게. 아까 얘기했던 뭐 hot carrier injection이라든가 이런 게 더 가속화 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사이에 서로 이제 전류가 흐르는, 근데 여기에서의 누설 전류는 뭐 이렇게 크게 뭐 측정이 이제 크게 될 만큼 이렇게 엄청난 전류가 아니고 글자 그대로 누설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거든요. 미세하게 흐르는 전류인데 그게 전반적으로 이 트랜지스터의 특성을 약화를 시킨다. 그리고 이게 누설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엔 뭐죠? 우리가 이전에 MOSFET의 이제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전력, 문턱전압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써야 될 전력이 다 이런 쪽으로 누설전류라든가 이런 쪽으로 다 빠져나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원인을 알아보고 이제 여기는 대책을 이제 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미세하게 이렇게 흐르는 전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전류를 갖다가 보통 gate thin oxide leakage, 뭐 줄여서는 뭐 gate leakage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래서 게이트가 너무 얇아져 갖고 생기는 이런 전류도 이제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Guidry라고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림을 좀 많이 그려가지고. 기들은 이제 뭐의 약자냐면은 gate induced, 책에 나와 있어요. Drain leakage 약자입니다. Drain leakage. 그래서 induced라는 건 이제 뭐 유도된 아니면 이게 이제 원인이 된 뭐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게이트 전극으로 인해서 Drain 쪽에 누설이 되는 이런 전류가 이제 유도가 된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를 보시면 게이트하고 여기가 이제 drain 전극이잖아요. Drain 전극인데 원래는 여기가 여기 소스 이것처럼 이렇게 이쪽에 drain 전극이 다 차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게이트에 이제 전압이 걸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여기가 이제 플러스 전압 걸리고 여기도 이제 플러스 전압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 공핍층이 이렇게 자라면서 채널 형성이 되면 여기 공핍층이 형성이 되었잖아요. Pinch off가 이제 되면서 공핍층이 자라는데 여기를 게이트하고 drain 사이 요 사이를 이제 파고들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미세하게 여기 틈이 이렇게 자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핍층을 타고 실제로 공핍층에서는 이제 정공하고 전자가 만나가지고 이제 쌍을 이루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 전자는 여기 이제 drain 쪽으로 이제 딸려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여기 정공이 남게 되죠. 이 남아있는 정공이 실제로 여기가 이제 P타입이기 때문에 정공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흡수가 되고, 이러면서 미세하게 전류가 이제 발생을 하는, 그러니까는 이 공핍층을 통해 가지고 또 전류가 이렇게 P타입 기판으로 이제 미세하게 흐르게 되는 이런 현상을 갖다가 요 줄여서 기들 leakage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여러 가지 이제 사실 leakage가 좀 많기는 한데, 자, 기본적으로 여기가 이제 P타입이고 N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PN 접합을 이제 이루기 때문에, 근데 이게 역방향 전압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 역방향으로 이제 PN 접합이 이제 되게 되면, 그죠? PN 접합이 되게 되면 여기에서 플러스 쪽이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전압이 이제 걸리다 보니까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전자가 건너가야 되는데 여기서 건너간 미세한 전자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요 전압에 의해 가지고 여기에도 전류가 흐르는, 이걸 이제 드리프트 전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N타입이 이제 플러스가 되고 P타입이 이제 마이너스 전극이 걸리면서 이 사이로도 미세하게 전자가 이동을 하는 요 현상. 역으로 얘기하면 전류가 이제 이렇게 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미세하게 전류가 흐르는, 사실 이제 소수 캐리어가 이제 이동을 하는 건데, P타입에서는 전자가 이제 소수 캐리어니까, 그래서 소수 캐리어가 채널을 통해서만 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를 통해서도 이동을 하는 요 전류를 갖다가 보통 PN junction leakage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subthreshold leakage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보통은 여기 채널의 이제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이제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채널 간격이 점점 더 이제 좁아지고 이제 좁아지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이 드레인에는 이제 플러스 전압이 걸리고 이 소스에는 이제 마이너스 전압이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둘 사이에도 전계가 이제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게이트에 걸리는 문턱 전압 이거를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최소화하려는 그런 이제 노력들을 이제 하기 때문에 원래는 이 게이트 전압의 문턱 전압 이상이 걸려야만 이제 채널이 형성이 되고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요거를 낮춰주기 위해서 이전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 소수 캐리어를 약간 주입을 해요. 그러니까 P타입 기판에 N타입으로 해서, 왜냐하면은 이 문턱 전압을 낮추기 위해서 여기에 그 채널이 쉽게 형성이 되도록 요 소수 캐리어를 미세하게 이제 주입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주입량을 얼마나 결정하냐에 따라 가지고 원래는 문턱 전압이 걸려야만 이 소수 캐리어들이 이제 작동을 해야 되는데, 문턱 전압에 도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의 전계가 걸리면서 이 문턱 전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걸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소스와 드레인 사이에 이 전계에 의해서만으로도 그냥 채널이 형성이 되는. 그러니까 원래는 신호를, 문턱 전압의 신호를 딱 줘야만 이 채널이 형성이 되면서 이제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게이트와는 상관없이, 그러면 결국 이게 평소에는 완전히 거침없이 아무 때나 이렇게 전류가 통하기 때문에 실제로 스위치라든가 이런 역할을 이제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도 여기 또 전류가 흐르는 이 현상을 갖다가 보통 sub threshold, 그래서 글자 그대로 threshold, 문턱 전압보다 threshold, 문턱 전압보다 낮은 상황에서도 전류가 흐르는 이런 현상을 갖다가 sub threshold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 군데에서 다 이렇게 전류가 셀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전류가 새는 기본적인 그 원인이 결국에는 요 채널의 이제 간격에 따라서 요것들이 이제 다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저전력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그 동작의 이제 속도 이런 거를 높이기 위해서 채널 농도라든가 아니면은 감소, 채널의 이제 길이, 농도라든가 길이, 농도는 이제 올리게 되고 길이는 점점 더 감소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하면 할수록 이런 leakage가 발생할 확률이라든가 leakage의 양이 늘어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동작을 좋게 하기 위한 동작 특성을 높이려는 이런 것들을 하면 할수록 leakage도 이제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전형적으로 이제 trade off. 그래서 우리가 의도하지 않게 특성을 높이면 높일수록 leakage도 따라서 늘어나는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leakage를 이제 또 줄이려고 하면 사실은 동작 특성을 이제 또 낮춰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의 양쪽에서 어느 정도로 균형을 맞춰야 우리가 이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늘 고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요것과 관련돼 가지고 이를테면은 LDD라든가 halo라든가 이런 공정을 이제 도입을 하게 되는데, 요것은 뒤편에서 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